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일 년에 적어도 이 시즌에 한 번은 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관련된 본문을 다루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는 그런 시기를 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이런 이 본문을 살펴보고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이야기를 생각해 볼 때마다 아마 우리들의 마음 속에 오염되고 죄의 찌꺼기들을 벗겨내는 작업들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매년마다 이것을 해마다 하는 행사, 어떤 행사적인 관점에서 살펴보고 있다고 한다면 아마 그 효과는 적을 것입니다. 행사가 아니라 실제적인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내어놓고 우리 자신을 청소해내는 그런 작업을 한다고 한다면 정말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된 욕망들과 그 죄된 욕망들로 빚어낸 그 결과물들을 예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들이 되어질 것입니다. 가톨릭이나 예식을 중시하고 있는 그런 교단들에서는 지금 이 절기를 사순절이라고 그렇게 정해놓고 굉장히 많은 정성들을 들여서 이 절기를 지나갑니다. 특히 오늘부터 시작되고 있는 고난주간은 아마 그들에게 굉장히 큰 퍼포먼스를 할 수 있는 주간이고, 이 고난주간들에 행해지는 그 어떤 예식들을 통하여서 자기 자신들을 깊이 돌아보는, 성찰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수요일을, 고난주간의 수요일은 제, 제의, 제의 수요일이라고 그렇게 일컫고 있고, 제의 수요일에는 캐톨릭에서는 그 재를 그 이겨가지고 묽게 이겨가지고 그 재를 이마에다가 발라주는 사역자들이, 사제들이 성도들의 이마에 발라주는 그런 예식도 갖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마에 바른 재를 하루 종일 지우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마에 재를 바른 채 하루 종일 지나가 보면서 아, 내 죄가 이런 모습이었구나 하는 사실을 그들은 새겨본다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개신교인들 가운데서도 아, 이렇게 어떤 퍼포먼스를 해야만이 좀 실감이 간다고 이야기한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우리 인간의 약점들, 죄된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으니까 야, 이것이 진짜 우리에게 실감가는, 실감나는 일이야 라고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런 퍼포먼스보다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수 있는 것, 이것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관련된 말씀을 살펴보는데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다시 살펴보시면서 우리 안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가져다 준 그 능력과 은혜가 풍성하게 경험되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읽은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그 모습들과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후에 당했던 수치와 조롱의 이야기들이 잘 요약되어 나타나고 있는 본문이 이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부터 삼십이 절 말씀까지의 내용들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군인들로부터 여러 가지 조롱을 당하고 있는 모습이 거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군인들은 예수님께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그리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을 놀리고 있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면서 침을 뱉으면서 꿇어 절하는 그런 모습들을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꿇어 경배하는 것이 아닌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아마 그 당시에 사람들도 이 군사들의 그런 모습들을 통하여서 아마 세상 모두가 조롱하는 예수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마가복음 십오 장에서만 나오지만 다른 본문에서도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도 등장하고 있고 또 이미 군인들에게 끌려오기 전부터도 예수님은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에서 이미 여러 가지로 수욕을 당했던 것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심지어 수제자였던 베드로에게조차도 철저하게 외면당하셨던 그 예수님의 이야기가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 이하에서는 잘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온갖 종류의 조롱과 무시를 다 당하시고 있는 그 예수님, 조롱의 상징으로 가시면류관을, 가시관을 쓰신 그 예수님의 모습, 갈대 머리, 갈대로 머리를 맞으시고 침뱉음 당하시던 그 예수님의 모습, 본래 예수님은 창조주였습니다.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피조물인 인간에게 최고의 모욕을 당하시는 이유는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말로 할 수 없는 이 모욕을 왜 그 예수님이, 창조주이신 그 예수님이 왜 당하셔야만 되는 것입니까?
또 생각해 보시면 어쩌면 그 예수님 때문에 이제 구원받은 우리들이 예수님 때문에 내가 한 번이라도 그 모욕과 수치를 견뎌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 예수님까지는 올라가지 않을지라도 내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희생하며 무엇인가를 섬기며 모욕을 당해본 적은 있으십니까? 아니, 사람들을 위해서 빼놓고 나, 놔두고라도 어떤 공적인 의를 위해서, 공의를 위해서 한 번이라도 내가 감당한 모욕과 수치는 있으십니까? 하지만 교회 안에서 여러 직분들을 감당하다 보면, 그걸 잘 감당하려고 정성을 기울이다 보면 예수님 싫어하는 어떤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핀잔도 듣고 무시도 당하고 수치를 겪는 그런 일들도 있을 텐데 우리에게 그런 일들이 있으십니까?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인간들에게 모욕과 수치를 당하셨을까 하는 이 문제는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 닮아 예수님의 흔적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간다고 한다면 예수님 때문에 당할 수 있는 수치, 예수님 때문에 무시당할 수 있는 무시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수치와 조롱은 십자가상에서도 계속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지나간 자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등장하고 있고, 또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을 향하여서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조롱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우리가 그 내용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지나간 자들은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다고 말한 자여 스스로 너를 좀 구원해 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남은 구원하였는데 자기는 구원할 수 없다고 그렇게 비아냥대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내려와서 구원하라. 그러면 우리가 믿을 것이다. 이렇게 조롱하고 있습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들은 삼십이 절 말씀에 같이 예수님을 욕하고 있는 모습도 등장합니다. 더 자세한 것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 달리기 전에 십자가 달리시면서 십자가 위에서 당하시는 조롱과 모욕들을 볼 때에 우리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오래전에 저의 마음은 굉장히 분노로 치밀고 치밀고 그리고 떨리는 그런 모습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다시 이 본문 준비하면서 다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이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귀가 끝까지 발악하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도 저렇게 모욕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마귀가 끝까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망치게 하려고, 망치게 하려고 저 끝까지 발악하는 그런 모습들이 그 십자가 위에서도 처절하게 드러나고 있구나. 그래서 마귀의 초조함과 마귀의 절박함이 이 본문 안에 묻어나고 있는 것을 다시 이 본문 준비하면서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상에서 서 있는 우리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정말 절박하게 초조하게 우리를 향하여 그런 모습으로 도전해 올 것입니다. 결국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이 당하신 이 조롱의 이야기는 결국 내가 당해야 할 조롱이요, 내가 당해야 할 모욕이요, 수치인데 우리는 그것을 못 견뎌 하는 겁니다. 내가 이런 이 정도의 도덕적 수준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왜 그런 조롱을 당해야 되느냐고. 우리 가정이 평안하고 큰 문제가 없는데, 큰 풍파 없이 잘 지나가고 있는데 내가 왜, 내가 왜 그런 조롱과 모욕을 당해야 되느냐고. 내가 이 정도의 위치와 내가 이 정도의 경륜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왜 예수님 때문에, 내가 왜 교회 안에서 이 정도의 취급을 당해야 되느냐고. 존경받는 사람일수록 나도 모르게 그런 생각들이 되어, 되어질 것입니다. 교회를 조금 오래 다니고 직분 가진 사람들일수록 이런 생각이 되어질 겁니다. 내가 왜 그런 무시를 당해야 돼? 내가 왜 그런 모욕을 당해야 돼? 내가 왜 그런 수치를 당해야 돼? 그런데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일수록 높은 수준의 도덕성을 가질 뿐만 아니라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당하셨던 그 조롱과 수치를 내가 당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 나는 얼마든지 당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될 겁니다.
내가 나는 괜찮으니까 이런 생각은 가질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주간에 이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 거죠. 그런 마음의 찌꺼기들을 청소해내기 위해서 나는 이런 수치 조롱 안 당해도 돼, 난 도덕적으로 괜찮아, 이런 생각들 때문에 그런 찌꺼기들을 청소하기 위해서 고난주간이 우리에게 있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 그런 모욕 덩어리들 예수님은 당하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장이라도 아버지께 구하여 열두 군단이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해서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은 다 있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치와 조롱 속에서 그 묵묵히 십자가를 지셨던 예수님, 이것을 시편 이십이 편 말씀에서는 이런 표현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어찌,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오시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일 절이 그렇게 시작하죠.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십사 절 말씀에서는 그런 말씀이 등장합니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질그릇이 내 힘, 질그릇 같아서 깨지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이런 표현들이 거기 등장합니다. 또 주께서 나를 진토 속에 두셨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에는 예수님의 그 고난을 예언하고 있는 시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고백을 하고 있을까? 이거는 육체적인 아픔 때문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몸이 아파서 몸이 못 견딜 것 같아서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당하는 그 어떤 영적인 아픔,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는 그 영적인 정신적인 괴로움, 이것, 이것이 거기에 너무 크다고 한 사실을 이 시편 이십이 편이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고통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늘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이 모욕과 조롱을 살펴보면서 나의 마음은 어떤 모습의 사람들인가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왜 이런 수치와 조롱을 그냥 묵묵히 당하셨을까 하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 예수님은 그런 고통을 그냥 묵묵히 다 당하셨을까? 시편 이사야서 오십삼 장 말씀에 보시면 그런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삼 절 말씀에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삼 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앞에 모니터 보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당한다, 이렇게 외친다는 얘기죠. 이사야서 오십삼 장 말씀에는 예수님이 왜 이 질고를 당하셨는지를 분명하게 잘 보여주는 말씀이 거기에 등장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죄악을 대신하기 위해서 우리 영혼이 우리 영혼을 우리의 영혼을 평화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질고를 다 당하시고 있는 거죠. 질고를 당하셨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질고, 간고, 멸시, 슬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질고를 당하시는 겁니까? 누구의 간고를 겪으시는 겁니까? 누구의 멸시를, 누구의 슬픔을 대신, 대신 당하시는 겁니까? 질고라고 하는 말은 육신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육신적으로 짐지고 육신적으로 피로를 느끼는 그런 상태의 이야기를 질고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계를 느끼는 육신적인 약함들, 이런 것들을 질고라고 이야기합니다. 도무지 내가 견딜 수 없는 질고가 내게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슬픔은 어떤 것을 이야기합니까? 슬픔은 정신적인 문제의 부분을 의미할 것입니다. 육신적으로 지는 짐에 너무나 견디고 힘든 것이 질고라고 한다고 한다면, 슬픔은 정신적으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어려움들, 이런 것들을 여기 슬픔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쓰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세상의 모든 정신적인 그런 고통들, 육신적인 모든 한계들, 그 모든 것들을 다 예수님께서 지시고 다 감당하셨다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그것들을 다 짊어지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깨닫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도우시고 지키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다시 갖게 됩니다. 아, 내 모든 모욕과 내 모든 수치와 내 모든 질고와 내 모든 슬픔을 그분이 대신 지셨구나. 주님이 어떻게 그 고통을 짊어지셨습니까? 오 절 말씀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무엇 때문이요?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라고 하는 그 말씀처럼 주님이 어떻게 그 고통을 짊어지셨느냐 라고 묻는다면 그것은 찔리고 상함으로 직접 감당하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되었느냐라고 묻는다면 그 다음 말씀이 그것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무엇을 누리고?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채찍 맞으시고 징계 받으심으로 우리에게는 평화와 나음이, 회복이 왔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가져온 완벽한 샬롬을, 샬롬의 상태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 말씀이 그 평화와 나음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단순한 치유의 문제가 아니라 진짜 평화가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온 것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고난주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살펴보고 다시 새겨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 볼 수 있는 성도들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는 것이고, 저 십자가 위에 붙어있는 그 은혜가 저 모양에 있는 모형으로만 존재하는 것 같은 그 십자가의 은혜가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 깊이 들어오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은 역동적으로 그의 삶 속에서 치유를 경험하고 나음을 경험하고 회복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주의 평강을 가지고 살아가는 능력이 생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난주간을 통하여 받는 하나님의 큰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그런 찬송을 부르는 것 아닙니까? 천칠백 년대에 살았던 아이삭 와츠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은 그런 찬송을 불렀습니다. 왜 주님이 나를 위해 돌아가셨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 이십이 편의 말씀처럼 벌레 같은 나를 위해서 왜 예수님이 이런 질고를 받으셨는가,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삭 와츠가 이 우리가 잘 부르고 있는 찬송 백사십삼 장을 부를 때에는, 작시했을 때에는 그가 아주 청소년 때에 이, 이 시를 작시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소년 때에 하나님의 십자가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다가 생각해 보니까 나 같은 자를 위해서 왜 예수님이 십자가 지셔야만 됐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그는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라고 하는 찬송을 기록하고, 요즘도 사람들이 이 찬송 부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닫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이삭 와츠의 그 절절한 심정, 이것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받는 하나님의 큰 축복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왜 예수님이 이 십자가를 지셨을까? 왜 예수님이 그 수치와 조롱을 당하셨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수치를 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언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수치를 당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그 십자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명하게 믿고 신뢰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주의 뜻을 이뤄내는 삶을 살아낼 수가 있는 존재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주간 한 주간 내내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가져온 그 능력을 내 것 삼고 그 능력이 내 마음속에 깊이 들어와 우리도 아이삭 와츠처럼 나 십자가 대할 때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며 주님 그분을 위해서 살겠다고 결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